우리 초등부 친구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교회를 다니다 보면은 믿음이 있죠. 믿음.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와요. 교회도 빠지지 않고 다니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입으로는 말을 하는데 이 마음속으로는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내가 진짜 구원받은 것일까? 자, 앉아. 여기 봐, 얘들아. 막 의심이 들어요. 내가 진짜 구원받은 것일까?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지? 목사님, 저 솔직히 말하면 제가 믿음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없어요. 하나님은 진짜 계신 걸까요? 이런 고민들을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자주 하고 있어요. 주로 언제 이런 고민을 하게 되냐면 죄를 지었을 때 주로 이런 고민을 하게 돼요. 죄를 지었을 때, 남들이 모르는 은밀한 죄를 지었을 때 죄책감이 밀려오면서 내가 정말 구원받은 것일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죄 짓는 것을 머리로는 안 해야겠다고 생각하는데 내 몸은 막 죄를 짓고 있을 때, 나 스스로 죄 짓는 걸 멈출 수가 없을 때 나 이러다 지옥 가는 거 아닐까? 염려하게 돼요. 죄를 안 짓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는데 결국 또다시 그 죄를 짓고 있는 나를 보면 어쩌면 나는 구원받지 못했을지도 몰라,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서 무서워져요. 오늘 가룟 유다 이야기를 들으면 더 무서워질 수 있어요. 가룟 유다가 누구냐면, 여러분, 가룟 유다가 누군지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대단하다. 내려보세요. 가룟 유다가 누구냐면 예수님이 제자가 몇 명 있었죠? 그 12명의 제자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 바로 가룟 유다였어요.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니까, 그죠? 예수님과 가까웠을까요? 안 가까웠을까요? 당연히 가까웠죠. 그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늘 함께 다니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직접 배우고 예수님이 표적, 기적을 일으키시는 것도 바로 눈앞에서 직접 본 그런 사람이에요. 이런 가룟 유다가 구원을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당연히 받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죠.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가 구원 못 받으면 도대체 누가 구원 받겠어요? 그죠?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이 가룟 유다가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가룟 유다는 너무나 큰 죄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어떤 죄를 지었냐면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버렸어요. 쉽게 말해서 예수님을 배신했어요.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붙잡아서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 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를 몰랐어요. 예수님이 막 숨어 다니시니까. 그런데 제자인 가룟 유다는 어디 계신지 알까 모를까? 알죠. 그러니까 이 정보를 돈을 받고 종교 지도자들에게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결국엔 붙잡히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게 되셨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 가룟 유다가 자기를 배신할 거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계셨을까요? 모르고 계셨을까요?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자기를 배신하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재앙이 있을 것이다. 가룟 유다에게는 재앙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 정말 예수님의 말씀처럼 되었을까요? 네, 그렇게 되었어요. 가룟 유다는 돈 받고 예수님을 팔아버린 다음에 자기가 예수님을 팔았다는 사실에 죄책감을 느끼면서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렸어요. 비참하게 죽었고 구원받지 못했어요. 우리 친구들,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떤 생각이 드나요? 무서워지지 않나요? 이럴 수가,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도 죄를 지으면 구원받지 못하고 비참하게 죽는구나. 혹시 나도 가룟 유다처럼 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목사님도 이 말씀을 읽을 때 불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은 죄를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어떻게 알았어요? 안 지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해주길 바랬는데 목사님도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하지만 때때로 죄를 짓게 돼요. 그럴 때마다 불안해져요. 혹시 나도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 가까이에 있었고 목사까지 했지만 나의 죄 때문에 나의 구원이 취소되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이 목사님을 보고 이것 봐라, 목사라는 녀석이 또 죄를 짓네. 기껏 구원해줬더니 은혜도 모르고 나를 또 배신하네. 안 되겠다. 이승찬, 너 구원해준 거 취소! 구원 없던 걸로! 이렇게 말씀하실까봐 불안하고 염려가 돼요.
이렇게 불안할 때 마가복음 3장 29절 같은 말씀을 읽으면 더 불안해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지만 딱 한 가지 죄, 어떤 죄냐면 성령을 모독하는 죄만큼은 절대 용서해 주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도 예수님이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는 줄 알았죠? 그죠? 아니에요. 예, 용서해 주지 않으시는 죄가 있어요. 이런 말씀을 읽으면 막 불안하고 무서워져요. 혹시나 구원받지 못하면 어떡하지? 나 지옥 가면 어떡하지? 나도 가룟 유다처럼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안심하세요. 안심, 안심. 혹시 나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지은 적 있는 거 아니야? 나 혹시 구원 못 받으면 어떡하지? 라고 염려하는 친구들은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안심하세요. 성령을 모독하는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게 진리라는 것도 깨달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하나님을 버리는 죄예요. 쉽게 말해서 교회 다니면서 설교도 듣고 말씀 공부도 하면서 야, 이게 진리구나 한때 깨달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예수님을 믿기 싫어하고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미워하고 절대 회개하지 않고 심지어 다른 사람이 믿는 것까지 막 방해하는 죄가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죄예요. 그래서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짓는 사람들은 나 이것 때문에 나 구원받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회개하라고 하면 회개? 그게 뭐야? 너나 해. 이렇게 비웃거나 무시해요. 하나님께 돌아가려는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가룟 유다가 바로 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지은 것이에요. 가룟 유다는 한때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한때 진리를 듣고 한때 그 진리를 깨달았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을 배신했고, 배신한 것까지는 그렇다고 칩시다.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면 되잖아. 그죠? 근데 가룟 유다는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지 않았어요. 스스로 마음이 괴로우니까 회개보다는 어떤 방법을 생각했냐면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질문, 우리 친구들 잘 들어봐. 가룟 유다는요, 원래는 구원을 받았었는데 지금 이 배신하는 죄를 지어가지고 그 구원이 취소된 걸까요? 원래 가룟 유다는 구원받은 사람이었는데 지금 예수님을 배신하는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지어가지고 그 구원이 취소된 걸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성경에 보면 한 번 받은 구원은 절대로 취소될 수 없다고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10장 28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기로 만약에 선택하셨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그 무엇도 여러분을 하나님으로부터 뺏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구원이 취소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 가룟 유다와 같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지은 사람들은 처음부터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처음부터 하나님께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선택받지 못했기 때문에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짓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 구원받기로 선택된 사람들은 절대로 가룟 유다와 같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왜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은 성령 모독하는 죄를 지을 수 없을까요? 도대체 선택받은 사람과 선택받지 못한 사람의 차이점이 뭘까? 차이점. 오늘 우리가 가룟 유다의 배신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바로 뒷부분에 보면 또 한 사람의 배신 이야기가 나와요. 둘 다 배신 이야기인데 큰 차이점이 하나 있어요. 두 번째 배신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베드로. 여러분, 베드로도 예수님의 제자였죠. 가룟 유다와 같이. 그죠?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어떻게 배신했냐면 예수님이 붙잡히셨을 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이야기했어요. 너 예수님이랑 같이 있던 사람 아니야? 이렇게 사람들이 물어봤을 때 나 예수님 몰라. 이렇게 한 번만 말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나 예수님 몰라. 마지막에는 야, 내 말이 거짓말이라면 내가 천벌이라도 받겠다. 이렇게 맹세하면서까지 나 예수님 진짜 모른다고 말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배신했어요.
자, 베드로도 가룟 유다처럼 물론 정도는 좀 차이가 있지만 예수님을 배신했어요. 이후에 베드로의 삶은 어떻게 됐을까요? 가룟 유다처럼 비참하게 끝났을까? 아니요. 놀랍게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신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이 세상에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한 번 복음을 전했는데 막 3,000명이 믿기도 하고, 또 성경책에 베드로 전서, 베드로 후서를 기록하기까지 하는 그런 놀라운 영광스러운 삶을 살았어요. 가룟 유다의 비참한 최후, 스스로 목숨을 끊어서 죽은 비참한 최후랑 너무 베드로는 비교가 돼요. 둘 다 예수님을 배신한 사람인데 도대체 선택받지 못한 사람과 선택받은 사람은 왜 이렇게 큰 차이가 생기는 걸까? 구원받기로 선택받은 사람에게는 도대체, 베드로 같은 사람에게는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걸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자기를 배신할 거라는 걸 미리 아셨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가룟 유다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지? 나를 파는 사람은 재앙이 있을 거야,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자기를 배신할 것도 미리 아셨을까요? 몰랐을까요? 미리 다 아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가룟 유다에게는 그 사람에게 재앙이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31절 32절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가 아직 배신하기 전이에요. 근데 배신할 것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 시몬아, 시몬아. 시몬은 베드로의 다른 이름이야. 베드로야, 베드로야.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그러니까 너는 돌이킨 다음에 너의 형제를 굳게 해라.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의 이름을 두 번 부르셨어요. 시몬아, 시몬아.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쉽게 말해서 사탄이 너희를 가지고 놀려고 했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 시골이나 아니면 저기 박물관에 가면은 혹시 키 본 적 있어요? 키? 키가 뭔지 알아? 어떻게 알아? 이렇게 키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다가 곡식을 넣고 막 이렇게 흔드는 거 알아요? 응? 이렇게 흔드는 거 알아? 곡식을. 그럼 막 곡식이 위아래로 막 흔들리지, 그치? 그러면서 껍데기를 날리는 거예요. 그런데 마치 키질을 하는 것처럼 사탄이 베드로를 갖고 논다. 키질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마치 이렇게 키질하듯이 막 흔들어 제낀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죄를 짓도록 유혹을 하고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가지고 놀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너를 위하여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우리 친구들, 바로 여기에 비밀이 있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사탄이 베드로를 아무리 밀가부르듯 하려고 해도 베드로가 가룟 유다와 같이 완전히 타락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선택받은 사람과 선택받지 못한 사람의 차이점이에요. 베드로가 잘나서, 베드로가 죄를 이길 힘이 있어서, 베드로가 회개할 능력이 있어서, 베드로가 착해서 가룟 유다처럼 안 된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이후에 영광스러운 삶을 산 유일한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이 기도하셨기 때문이에요. 죄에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아주 놀라운 진리를 발견할 수 있어요. 그 진리가 무엇이냐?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어떤 한 사람을 구원하기로 선택하시면 그 사람이 죄에 완전히 빠지지 않고 반드시 구원받도록 그 사람을 위해서 계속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예수님께서 지금도 자기가 선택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그래서 로마서 8장 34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오른쪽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예수님이 지금도 하나님 오른편에서 자기가 선택한 사람들이 완전히 구원해서 탈락되지 않도록 우리가 죄를 짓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도 마치 베드로를 위해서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내가 기도했다 말하시는 예수님처럼 우리를 위해서도 지금도 계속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8장 26절에 보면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뭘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도 예수님이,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기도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성령님의 이 기도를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가룟 유다처럼 죄에 완전히 빠질 수 없고 결국에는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베드로처럼 때때로 죄를 지을 수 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한 것처럼 우리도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절대 완벽하게 최종적으로 은혜의 자리에서 우리가 떨어질 수 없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목사님은 예수님의 이 말씀이 마치 목사님에게 하시는 말씀처럼 막 다가왔어요. 목사님이 이 말씀을 읽는데 시몬아, 시몬아 하는 부분에서 그냥 마음이 팍 울렸어요. 마치 예수님이 죄 짓는 목사님을 보면서 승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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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탄이 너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부르고 있는데 내가 너의 믿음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했다. 아, 내가 가룟 유다처럼 되지 않고 그래도 계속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는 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이구나. 그것이 바로 선택받은 사람의 특권이에요. 우리 친구들, 만약에 구원을 받는 것이 나에게 달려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죄를 안 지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면 우리 어떻게 될까요? 내가 예수님을 잘 믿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면 우리 어떻게 될까요? 날마다 안절부절하면서 나 죄 지을까? 나 죄 지으면 천국 못 가면 어떡하지? 맨날 안절부절하면서 노심초사하면서 살게 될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구원은 우리 손에 달린 게 아니라 누구 손에 달린 거예요? 하나님 손에 달렸다는 사실이에요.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믿는 건 제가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믿는 건 내가 하는 거잖아요. 믿는 건 내가 예수님 믿는 거잖아요. 우리 친구들 착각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믿게 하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믿음조차 가질 수 없어요. 여러분은 완전히 죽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믿음을 가질 수 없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이 믿어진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믿게 하셨기 때문에 그 믿음을 선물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여러분 절대로 취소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선택하셨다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구원받도록 부르셨다면, 우리 친구들이 아무리 반항을 하고 우리 친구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손을 놓으려고 해도 하나님이 놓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방법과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우리 친구들이 결국에는 구원받도록 만드실 것이에요. 만드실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처음에 했던 고민을 생각해 봅시다. 나 구원받은 걸까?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나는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없어. 여러분, 구원의 확신도 여러분이 갖고 싶어서 갖는 게 아니에요. 구원의 확신도 하나님 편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구원은 1부터 100까지, 1부터 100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오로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선택하셨다면 반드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게 만드실 거예요. 피해갈 수 없어. 목사님, 그러면 마치 저 예수님 지금 별로 사랑하지 않는데, 약간 드라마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 그지? 사랑하지 않는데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막 결혼하는 거 알죠, 그죠? 결혼을 하긴 했는데 불행해. 저 그래야 되는 건가요? 저 예수님 별로 안 사랑하는데 예수님이 저를 무조건 구원하신다면 저 그냥 약간 불행해 하면서 그냥 예수님이랑 같이 사는, 그렇게 사는 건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요. 예수님은요, 억지로 하지 않아요. 억지로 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오은영 박사님보다 훨씬 뛰어난 분이기 때문에 인격적인 분이셔서 우리를 설득해 가셔. 우리를 설득해 가시지 절대로 너 나랑 결혼해. 너 이제 구원받았어. 너 이제 무조건 나 사랑해야 돼. 싫어? 싫어도 나랑 같이 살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진심으로 여러분이 스스로 마음으로 예수님을 원하게 될 때까지 모든 사건과 여러 사람들과 심지어는 이 전 세계를 사용하셔서까지 우리 친구들이 진심으로 아, 나 이제 죄 짓고 싶지 않아. 나 이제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싶어 라는 말을 진심으로 고백할 때까지 오래 참으시면서 여러분이 구원받도록 설득해 가세요. 설득해 가세요. 충분히 강제로 여러분하고 강제 결혼할 수 있으시지만 여러분을 로봇처럼 대하지 않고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누가 사랑하라고 하지 않았는데도 스스로 사랑하게 되고 스스로 예수님을 원하게 될 때까지 하나님은 여러분을 만들어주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 두 가지 배신에 대해서 보았어요. 둘 다 배신이었지만 그 결과는 너무나 달랐어요. 달랐던 이유가 뭐죠? 한 사람은 구원받도록 선택받았고 한 사람은 선택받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은 반드시 구원받도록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계속해서 일하세요. 선택받은 사람도 때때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만 가룟 유다와 같이 완전히 은혜의 자리를 벗어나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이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럼 우리 친구들 꼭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 구원받는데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나요? 구원은 그냥 하나님이 다 우리에게 그냥 주시는 건가요? 그럼 내가 할 거 아무것도 없네? 그럼 저 맘대로 살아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저 죄 막 지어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저 맘대로 살래요. 어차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니까. 그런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해 주고 싶냐면 맘대로 살아보라고 얘기해 주고 싶어. 맘대로 살아봐 진짜. 어떻게 되나 보자. 어떻게 될지 목사님 책임 못 져. 알겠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몽둥이로 때리시든 어떻게 하시든 여러분이 인생의 굴곡을 몇 차례를 지나게 하시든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 선택하셨다면 분명히 언젠가 마음으로 진심으로 하나님이 날 부르셨고 날 구원해 주셨어 라고 고백할 때까지 여러분을 끌고 가셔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적인 무조건적인 구원의 은혜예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 구원받는 방법을 보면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아주 어릴 때 예수님의 이 구원을 사랑을 깨닫고 평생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열심히 막 아름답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선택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하나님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다가 인생을 돌고 돌고 고난과 역경과 돌고 돌고 돌아서 80살, 90살 됐을 때 내가 살아보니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하고 죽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권하는 것은 우리 한 번 살잖아, 그죠? 어쨌든 여러분 구원 받는다니까. 나중에 받을래, 매 맞고 받을래, 지금 받을래요? 목사님이 바라는 것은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그냥 인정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어진 이 한 번의 삶을 너무나 아름답게 하나님의 도구로, 그릇으로 사용받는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뭔 짓을 하든지 하나님은 여러분을 구원하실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바꾸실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여러분이 진심으로 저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어요 라고 말할 때까지 여러분을 인생길 가운데 이끄실 거예요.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래요. 이 사실을 믿을 때 여러분 자유로워져. 자유로워져. 헉? 구원이 나한테 달린 게 아니었어? 아, 나 맨날 죄 지을까 노심초사 나 구원 탈락될까 봐 막 이랬었는데 구원이 나한테 달린 게 아니야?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야? 오히려 마음에 자유로워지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져요. 우리 친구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